미경이 아가씨가 아버지하고 나온 사진을 찍어. 너 우리 아가씨하고 사귀는 사이였어? 뭐? 우리 병원에 아는 사람이 있다더니 그게 미경이였어? 같은 내지니까 그냥 다 같이 친했던 거야. 야, 나 호정이랑 결혼한 거 보면 모르냐? 거기 우리 옥탑방이잖아. 암튼 박 선생, 김 선생 다 우리 집에 놀러 와서 아버지랑 다 같이 놀았거든. 그때 찍었던 사진 같은데 이게 어쩌다 남아있었나 보네. 아가씨한테 아는 척하지 마. 호정이랑 3년 전부터 알고 지냈다고 말했잖아. 그치. 형사님, 잠깐만 스톱 좀 해주세요. 확대 좀 해주시겠어요? 살인사건 변호사님 같으십니다. 어느 손에 쥐고 있는 게 뭐죠? 저거 핸드폰 충전기 같은데요. 야. 야, 이러면. 야, 이러면. 야, 이러면. 야. 할머니, 어. 은호 아버님을 좀 뵈려고. 혹시 은호가... 아버지한테 계속 맞아왔나요? 지난번 사고 칠때한번 맞은 게 아니죠? 우리 은호 애비 하는 아무 잘못 없어요 먹고 죽을 쥐약 살 돈도 없는 부모 만나서 중학교 밖에 저럼못 했어요 내 밑에 태어난 탓이요 그럼 은호는 누굴 탓해요? 근데 또 그런 애비 만난 우리 은호도 불쌍하고 아주 죽겠어요 어떻게 됐어? 은호가 그날 왜그랬는지 답을 찾았는데 합의금 없이 합의를 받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것 때문에 불렀다? 아니, 그땐 급해서 선임 계약서는 못 썼지만 수임료 주기로 했으니까 줘야지. 일당 변호사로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공공공이고 사는 사 아니냐? 이왕 주실 거면 조금만 더 주세요. 아시겠지만 변호사 선임에는 성공보수라는 게 있거든요. 10억 날리실 뻔한 거 막아드렸으니까 천만 원만 더 주세요. 비서실에 계좌번호 놓고 가라. 내 바로 처리해 주마. 그럼 가보겠습니다. 네 어머니 전화 왔냐? 이집 사람들은 잘못한 사람들이 죄 집을 나가냐? 아무래도 너 따라 한것 같아. 죄송합니다. 이 상황이 근데 이혼이 되는 상황이야? 그럼요. 성재일 잊으셨어요? 너 아는 거다 아니까 빨리 돼. 저 어머니 계신데. 내가 사과 하려 그래 사과. 진심이세요? 어따 대고 진심이냐 아니냐야? 예. 너나 잘해 자식아이. 아무리 지 잘못으로 헤어진 전철에도 격은 갖춰 살게 해줘야 할거 아니야, 임마 얼마나 공공하면 수입료 줬는데 더 달래냐? 서영이가 수입료 받으러 단번에 달려온 줄 아세요? 아가씨 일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왜 나한테 화를 내요? 이서영, 너는 형제 없어? 우재 씨. 우리 아버지 때문에 기분 많이 상했지? 미경 아가씨가 사귀단 사람이 누구야? 내 동생이야? 상우 결혼식에 알면서 나더러 가라고 그랬던 거야? 만나서 얘기하자 서영아 얘기 좀 하자 내 얘기 좀 듣고 가 알면서 어떻게 내 동생 결혼식에 보낼 수가 있어 그때 아무리 내가 믿고 경멸스러웠어도 너무했잖아 우지씨 네가 먼저 털어놓게 하려고 그런 거야 그때 나는 네가 가족들한테 알리고 결혼한 줄 알았잖아 아버지하고 동생 만나도 큰 충격 아니라고 생각했고 어, 오히려 우리 아버지하고 너희 아버님을 그 결혼식에서 만나게 할수 없어서 일부러 출장 날짜까지 바꿨어 더 두고 기다릴 수가 없었어 동생 결혼식에서 민석이 아저씨네 하고까지 엮인 거 알면 네가 나한테 말해줄 거라고 믿었어 나만 모르게 그랬구나 그럼 상우은나 때문에 아가씨하고 헤어진 거지? 그래 그렇게 됐어 어쩔 수 없는 일이었고 지난 일이야 뭐가 어쩔 수가 없어 왜나 혼자 바보 찬치 만들어? 왜날 이렇게 잔인하게 만들어? 왜 나만 모르게 다들 난 이런 말을 잘할수 없지 기주 어디 들어가서 얘기하자 결혼하겠다고 할때널 말리더라도 네만 알아주고 말리지 못해서. 나 채웠어요. 세 언니 왜 내가 싫었을까요? 내가 무슨 짓을라고 이서영 나와. 주차장에 차 봤어 안에 있는 거 알아. 서영아. 이서영. 지금 네가 어떤 기분인진 알겠는데, 너무 자책하지 마. 다 지난 일이야. 우재 씨 정말 미안한데, 그만해 주면 안 돼? 나 우재 씨하고 친구도 하기 싫어. 우리 그냥 보지 말자. 뭐? 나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도 모르고, 내 동생하고 아가씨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도 모르고, 내 인생 살아보겠다고 남의 인생 파토 내놓고 우재 씨하고 뭘 해, 내가... 내가 언제 너한테 뭐 하쟀어? 우재 씨를 보고 있는 게 내가 너무 괴로워. 또 이래 내가 너 일어나고 놔줄 줄 알아? 이혼도장 안 찍고 버티면 어쨌든 너는 내 여잔데. 너 훌훌 놔주면서 나는 안 힘들었는 줄 알아? 또 도망쳐 버리겠다는 거야? 너 정말 나한테 미안한 거 맞아? 내 과거의 거울 같아. 너무 싫은 내 모습이 우재 씨를 볼 때마다 평생 떠오를 것 같아. 내가 나타나는 게네 상처를 더 건드려서 널더 웅크려 들게 하는 거면. 그래 나타나는 것도 하지 말아 볼게. 진짜라니까? 출근길에 뒤돌아서 인사해주는 거팔백 해주는 거사우씨가 점쟁이도 아닌데 네원너비 소망들을 알아서 쏙쏙 해준다고? 날 사랑해주는 거같아네망상항적어은 블로그 봤겠지 너 사랑해서 한 결혼도 아닌데 겨우 두달 만에 알아서 달달 모두? 말이 되냐? 정말... 이거 보고 해준 건가? 강 선생 밥 먹으러 가자 진짜? 나 얼른 가운만 입고 교수님 퇴근하세요? 퇴근하냐 증거 찾고 회진 전에 올거예요니들 먼저 가나 통화 좀 하고 갈게. 어. 최 교수님 성격 진짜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호 선생 처남이시다. 병원 안에서는 아닐 걸. 병원 안에서 오직 두 종류의 인간만 있거든 환자와 의료진. 드라마 단역? 네. 그것도 공중파 드라마요. 이게 그러니까 진짜 따낸 거야? 출연하기로 한 배우가 펑크 났다는 소를 리 듣는데 딱 아저씨 생각나서 핸드폰에 있던 아저씨 동영상 보여줬어요. 넌 편집당해서 속상한데 나만 자꾸 이래서 그떡하냐 그래서 아저씨 촬영마다 따라다니려고요. 뭐 실제 카메라 잡고 보면 카메라 울렁증도 없어지지 않을까요? 네, 그래, 너 최좋은 생각이야. 오늘부터 얼굴 부으니까 물도 먹지 마요. 성재 기획사가 강남이니까 방배동? 강순이는 저게 왜 싫을까? 민석 씨는 저렇게 좋아서 신고 방법인데 강순이 님? 어머 도장 찍었으면 날발을때올 일이지 위자료, 재산 분할은요? 이혼하고 뭐할 거야? 님을 보든 뽕을 따든 나는 속고는 살아도 속이지는 않았어, 누구처럼 아, 내가 뭘 그렇게 속였다고 그래? 자고로 사람은 결혼 후에 상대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살겠다는 무언의 약속이 자동적으로 성립되는 게 결혼인데 당신은 애초에 그럴 생각 없이 결혼했기 때문에 나를 속이고, 결혼 자체를 속인 거야. 소리 없이, 은근슬쩍, 담타고 넘어 들어올 생각하지 마. 네내 잘못했다? 그래? 잘못 인정하면 위자료 많이 줘요. 내 주식 10% 양도하. 주식? 당신 여태 우리 회사 주식 가진 적 없었잖아. 10%면. 강기범 당신 이래서 안 되는 거야. 주식, 돈, 카드밖에 가진 게 없는 남자로서 안 되는 거야. 내일 당장 소송이야. 아이씨! 어? 야, 차지사, 이대로 가면 어떡하냐? 사람 살려 강우재 씨 전화 받았어. 왜 얘기 안 했어? 내가 너한테 얘기했으면 넌 거짓말 고백하고 강우재랑 이혼하고 난 그럼 네가 나온 집 들어가서 미경이랑 살기라도 하란 얘기야? 홀로서기. 사람들하고 함께하면서 독립적인 게 홀로서기지. 넌 아버지 때문이었지만 강우재 씨는? 그런데도 그 사람 너한테 어떤 마음으로 있는지 이젠 네가 좀 데려다 봐줘. 이렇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에 또 발목 잡혀 자책하며 밀어내지 말고 서영이 넌 이제 아버지 그늘에서 벗어났어. 네가 이겨냈잖아. 근데 왜 여전히 그렇게 자책 속에 살아? 아버지를 용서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서영아. 아버지 떨쳐버리라고 아버지 때문에 생긴 상처에서 벗어나라고 아버지만 미워해 서영아 네 자신을 미워하지 마 아, 내가 손톱 깎아달려니까손톱깎이를못 찾았어요 자, 팔0개네 희망사항 적어놓은 블로그 봤겠지 괜찮아요 내가 해준다니까 또 카운트다운 한다 안 해줘도 괜찮다니까요 왜 자꾸 그래요 내 블로그 그런 거잖아요 야그 일부러 본거 아니야 하고 싶은 거 해주는 게왜 화날 일이야? 언젠가 오빠가 진짜 진짜로 날 사랑하게 됐을 때 하고 싶은 것들이에요 이렇게 의무감으로 억지로 진짜처럼 해주길 바란 게 아니라고요 여보세요? 어, 정아 오늘 나랑 뮤지컬 보러 갈래? 요즘 제일 웃긴 코미디 뮤지컬이라는데 널좀 웃게 해주고 싶은데 내가 재주가 없잖아 몇 시에 하는 건데요? 약속 있어. 지나는 길에 들렀어요. 개업 축하 인사 겸 해서 개업 하는날 오고 싶었는데 고 변이 개업 분위기 초치지 말라고 자기만 가더라고요. 정 변호사님 이 변치축대로 우재 오빠한테 한번 들이대 보지도 못하고 관계 끝. 정선 씨 위로해 줘야 돼요. 위로해 준다면 안 받아들일 이유 없어요. 진심이면 연락 줘요. 조만간 미안해요. 진심 아니에요. 귀찮아도 어쩌겠냐. 뭐안들뭐 뭐 하고 싶어서 해. 의무감무라 하는 거지. 야, 그 상태 그대로 둘 수는 없잖아. 야 그냥 눈딱 감고 웃으면서 하는 거야. 당연히 귀찮고 피곤하지. 야, 그래도 내가 선택했으니까 최선을 다해야지 뭐. 산책에 장보기. 이제 운동만 남았어. 해도 해도 너무 진상이니까 그러죠. 어쩌겠냐 환자인데 이렇게 까탈스러운 환자 처음이에요. 야나 호정현아 봐야 되니까 전화 끊는다. 언니 그만 헤매고 여기서 놀다 가라 어? 왜 이러세요 여보세요 그 우리 호정이 핸드폰 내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